맞아요. 우린 약속을 했어요. 캄파넬라! 너도 들을 자격 있어. 한 번쯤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 인쇄소 앞에 멈춰선 뒤 발걸음을 돌렸어요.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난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돌아본들 똑같은 어둠뿐이었을 테니까. 인쇄기 소리를 뒤로 하고 언덕을 향해 걸어 걸어 아이들의 떠드는 소리, 즐거운 노랫소리 들려. 기억나 죽나무 잎에 다발, 편백나무 끝에 등불, 하늘타리 열매 담아 호수에 띄워 피는 소원. 켄타우르스 이슬을 내려 소원을 가져 오늘은 축제의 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별들의 밤.
거리는 온통 등불들로 환하게 불타올라 올라.
투명한 공기는 물처럼 흘러 인어들 도시 같아 보여.
가호수 반짝이는 꼬마 전구,
아이들 손끝에 불꽃,
별하늘 위로 쏟아지는
신화와 호수 빛의 축제.
켄타우르스 이슬을 내려 소원을 가져 오늘은 축제의 밤.
라라라 검고와 독수리, 궁수와 물병, 기린과 헤라클레스, 전갈과 사자, 큰 곰과 돌고래, 방패와 작은 곰, 화살과 목도, 왕관과 까마귀, 백조로 변한 신이 저 하늘을 날고 있다면 기꺼이 저 하늘을 향해 걸어갈래. 오, 켄타우르스 이슬을 내려 소원을 가져 오늘은 축제의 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화의 밤. 와, 언덕 위 호숫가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 어이, 해달가죽, 설마 너도 축제에 온 거냐? 순간 가슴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자넬리를 비롯한 반 아이들 넷 일곱 명이 아, 휘파람을 불며 내게 다가왔죠. 하긴 너도 빌고 싶은 소원이 많겠지. 그런데 어쩌나. 뭐가 보여야 등불을 띄우든가 할 텐데 말이야. 아! 자넬리가 비웃자 반 아이들이 따라 비웃기 시작했어요. 아, 나 몸을 최대한 웅크렸어요. 내가 대신 빌어줄까? 네 아빠, 네 아빠가 돌아올 수 있게. 그래야 네 죄책감이 사라질 테니까 말이야. 아, 난 얼굴이 붉어져서 몸을 돌려 자리를 피했어요. 아, 그만 여기저기 소근대는 소리가 들렸어요. 조반니야, 누구? 저 해달가죽 같은. 아, 그 사냥꾼의 아들. 눈치도 없지. 여기가 어디라고? 아, 난 목이 메어 속으로 외쳤어요. 나도, 나도 누릴 자격 있어. 나, 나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어. 당신들이 도대체 뭘 알아? 난 정신없이 그들로부터 도망쳤어요. 수많은 이파리에 부딪히고 넘어지고 아, 구르다 결국 혼자가 되었을 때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방향 감각을 잃은 채 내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향하는지 알 수 없었어요.
조반니!
그때 멀리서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조반니!
난 왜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을까요? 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는데 말이죠.
조반니!
캄파넬라! 캄파넬라!
조반니!
캄파넬라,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내 손을 잡아! 오늘 밤엔 나도 언덕 올라 호수에 등불을 띄워 별을 향해 소원을 빌어 내 사랑하는 친구와 함께. 오, 켄타우르스 이슬을 내려 소원을 가져 오늘은 축제의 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켄타우르스 이슬을 내려 소원을 가져 오늘은 축제의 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별들의 밤.